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부경남 종합행정 소식입니다. 그동안 구제역으로 미루어오던 전국 춘계대학 축구 경기가 다음 달 남해에서 열립니다. 한국대학축구연맹은 제사십칠 회 전국 춘계대학 축구연맹전을 삼월 십오일부터 삼십일까지 십육 일 동안 남해 스포츠파크 일원에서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전국 육십여 개 팀이 삼천오백여 명이 참가합니다. 남해군은 개막전에 전지훈련으로 훼손된 잔디구장을 복구하는 데 주력할 계획입니다. 남해 전통시장 앞 대형버스 주차장이 공용주차장으로 바뀌게 됩니다. 남해군은 대형버스 주차장을 삼월 이일부터 일반 승용차가 이용할 수 있도록 용도를 변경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대형버스 주차 공간은 네 대에서 두 대로 줄어들며 스물여 대의 승용차가 주차할 수 있게 됩니다. 공영주차장은 앞으로 지체장애인 협회 남해군 지회에 위탁 운영될 예정이며 주차요금은 소형차의 경우 십 분당 이백 원이 적용됩니다. 올해부터 남해 지역 저소득층 자녀들에게 방과 후 교육비가 지원됩니다. 남해군은 초중고등학생 자녀를 둔 기초생활수급자 가정에 올 연말까지 학생 일 인당 매월 사만 원씩 지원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경우 학원이나 학습지 교육을 받은 뒤 해당 읍면사무소에 교육비 신청을 하면 됩니다. 농작물 피해 방지 시설물 설치비가 남해 지역 농가에 지원됩니다. 남해군은 야생동물 개체수 급증으로 최근 농작물 피해 발생이 늘어나고 있다고 들고 농가당 최대 오백만 원의 피해 방지 시설 비용을 지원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농가는 삼월 십팔일까지 해당 읍면사무소에 신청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미 시설 비용을 받은 농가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김만중 문학상 운영위원회가 제이 회 김만중 문학상 작품을 공모합니다. 대상 수상자 한 명에게는 오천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며 금상 수상자 세 명에게는 각각 천만 원, 은상 수상자 세 명에게는 각각 오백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응모기간은 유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며 수상자 발표는 구월 삼십일 남해군청이나 남해유배문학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남해 여수 간 정기도선 운항이 재개됐습니다. 남해군은 서면사상에서 여수를 오가는 온바다호가 이월 십일부터 정상적인 운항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온바다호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오후 한 시 삼십 분, 오후 세 시 삼십 분 하루 삼 회 운항됩니다. 정원 쉰다섯 명의 승용차 열한 대를 선적할 수 있는 칠십일 톤급 온바다호는 선박 수리 등의 이유로 지난해 십이월 삼일부터 운항이 중단돼 왔습니다. 이상으로 서부경남 종합행정 소식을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